오늘의 복음은 루카복음 1장 39절에서부터 45절까지 말씀입니다.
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. 그리고 즈가리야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. 엘리사벳이 마리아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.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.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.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? 보십시오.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. 행복하십니다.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. 주님의 말씀입니다.
예수님 찬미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연일 날씨가 포근하지요? <laughs> 예, 또 성탄 때는 어떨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번 성탄 때도 그렇게 춥지 않을 날 것 같아요. 춥지 않아서 미사 봉헌하고 그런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렇지만 믿지 못할 곳이 시카고 날씨라 <laughs> 안심하면 안 되죠. 또 이럴 때는 엄청 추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작년에도 비슷했어요. 작년, 재작년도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. 눈 한번 쫙 크게 오고 그러다가 조금 따뜻해지다가 1월달에 춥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. 예. 미국의 어느 작은 마을의 애완동물 가게에 강아지를 판다는 팻말이 붙었습니다. 그것을 보고 한 소년이 가게 주인에게 50센트를 이렇게 주면서 강아지 한 마리 살 수 있을까요? <laughs> 그랬어요. 50센트 갖고 강아지를 어떻게 사나? <laughs> 그러니까 주인이 얘야, 이 강아지는 75불 정도 돼야 팔 수 있단다. 50센트로는 못 팔아. 그러니까는 아이가 그러면 이 50센트 드릴 테니까 강아지 구경할 수 있나요? 그래서 <laughs> 주인이 웃으면서 강아지는 50센트 안 내도 구경도 할 수 있고 만져볼 수도 있다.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는 강아지를 불렀어. 그러니까 강아지가 막 나오니까 이제 그 뒤를 따라서 새끼 강아지들이 쭉 쫓아 나오는 거야. 깡충깡충 뛰면서. 굉장히 귀엽겠죠. 예. 근데 맨 뒤에 한 마리가 뛰기는커녕 쩔룩쩔룩 하면서 이렇게 겨우겨우 쫓아오는 거예요. 그것을 본 이 아이가 나는 저 강아지를 사고 싶다고.
그래서 아니 얘야, 저 강아지는 허리도 안 좋고 그래서 뛰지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너랑 놀아줄 수도 없단다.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아이가 아무 말 없이 자기 바지를 쭉 들쳐요. 그러니까 거기에는 의족이 있는 그 아이의 발을 볼 수가 있었어요. 그러면서 그 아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저 강아지는 나를 알아줄 거예요. 강아지지만. 예. 그리고 저 강아지에게는 제가 필요해요. 우리는 분명히 서로 통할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개를 저에게 꼭 주세요. 제가 75달러를 다 낼 때까지 매주 50센트를 갖다 드릴 테니까 그 강아지를 저에게 주세요라고 했어요. 줬을까요? 안 줬을까요? 저도 몰라요. <laughs> 거기까지였어요. 근데 거기까지인 이유는 줬으니까 거기까지였겠죠. 예, 저 같아도 줬을 거예요. 예, 그 아이의 마음을 본다면 그냥도 줬을 것 같아요. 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는 위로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을 이해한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. 예. 하지만 같은 병을 앓고 있다면 우리는 참된 이해와 참된 위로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있지요. 앞에 이야기에서 자신의 처지와 비슷한 강아지에게 마음에 끌리는 그 소녀를 보면 우리는 그것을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그 처지가 아주 비슷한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게 됩니다. 두 분 다 그 당시로서는 참 특이한 임신을 한 분들이죠. 한 분은 처녀인데 임신을 했고, 한 분은 이제 애를 갖지 못할 나이인데 늙은 나이에 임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분들의 만남은 특별한 만남이고 서로의 처지를 누구보다 더 잘 알 수 있는, 그래서 진정한 만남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만남도 진정한 만남이 되기 위해서는 공통점이 많아야 될 것입니다. 머지않아 예수님을 만나게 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지, 얼마만큼 예수님과 우리가 공통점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뒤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진정으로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기 위해서 정말 나는 얼마만큼 예수님과 공통점을 갖고자 노력했는가, 우리가 스스로 뒤돌아보고 정말 해마다 오시는 예수님이지만 조금 더 내가 노력해서 공통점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